어, 아, 저 울산에서 왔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진짜요?
네.
감사합니다. 울산에서.
네.
어머, 어머. 어머, 감사합니다. 울산에서. 네네. 저희 매니저님.
네.
아,
어, 와.
어, 울산에서.
어.
일 년 동안 없었어가지고.
어.
아, 네.
아, 잘 부탁드립니다.
어.
어, 너무 잘났다.
언니 왜 드릴게요? 어, 아니다. 아,
아, 이거 사인 받으려고.
받으러 온 거 아닌데. 아.
아, 나는 싱어기.
이거 뭐예요?
씨디.
싱어게인 앨범이 있어요? 싱어게인 앨범이 있어요? 그래요? 저도 있나요? 아, 저, 아 있겠죠?
아, 여기 앨범 샀어. 여기 있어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아, 있어요?
아, 가방은 다음에 줘요.
잘 모시고 있다가 드리겠습니다.
아니, 여기, 여기가 더 많아.
노래 밖에서 들려요?
어, 들려. 들려. 들리는데 너무 낮게 와가지고.
아, 진짜요? 다행이다. 노래 못했어요.
네, 사실은 옆 채널이 너무 컸어요.
옆 채널이.
막 동백꽃 막 이렇게 부르고.
아이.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있을까요? 또 없을
저 에이포지 한 장만 신세주세요.
아, 싫은데. 제가 나이 제일 많아요.
아, 정말요?
그래서 반말하는 거예요.
어.
애기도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안녕. 안녕하세요.
얘 열, 열일곱 살이에요.
오빠. 우와, 진짜 시, 진짜 진짜 예쁘다 이름이.
전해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.
아버지인가요? 장명수?
어머니.
어머니? <laughs> 아, 와주셔서 감사해요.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많죠?
애기도 하나만.
어, 어, 어. 여기 여기 여기.
예, 어, 에이포지 여러 개 있으니까. 남는 거 있나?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
네.
두꺼운 매직을 내가 갖고 다녀야겠어. 싱어게인 맞나봐요. 아니, 아니에요. 그렇군요.
얘 부끄러워, 부끄러워하더라고요.
아, 부끄러워할 수 있어요. 여기 처음에 다 부끄러워했어요.
셀카도 지금 받아야 돼. 셀카도 지금 받아야 돼.
아, 진짜요? 근데 한 일 년 있다가 일 년 되면 막 제 건가요?
지난번에 팬사인회도 갔 아니요.
편지가? 제 거 아니에요?
사진.
편지인 줄 알고 내 건 줄 알았잖아. 편지인 줄 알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다른 분이 보고 싶다고 해달라고 해서.
아, 난, 난,
네.
빨리 가.
그리고 그리고 그 소주 엘이디 시계도.
고맙죠. 어, 맞아요. 받았어요. 그거 어디다 달지 고민 중이에요. 아니, 소, 소정바에 달으라고 엘이디 있는 시계를 보내줬는데 뭐 소주라고 적혀있더라고요.
오, 이쁘다.
그래가지고 이걸 어디에 달면 좋을까 하고 있어요.
그렇게 그렇게 전해드릴게요.
왜요? 술 판다. 어, 술 판다.
담금주요. 아, 근데 제가 근데 술 만든 거라서 키트 사가지고 한 거라서.
담금주요? 어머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네네.
그
오늘은 예인가?
<laughs>
아, 저도 소주 넣었어요.
저기도 소주는
저 고기, 고기, 소고기.
아, 그리고 커스텀 소주?
소고기, 소고기.
오, 와.
소정데이 넣었어요. 숙취 해소제도 있어요.
자꾸 이러시면 자꾸 마셔야 되잖아요. 버릴 순 없잖아. 핑계, 아, 핑계를 댈 수가 없네.
오늘만.
어, 내려갈까요? 차가 좀 먹.
저 팬카페에 신곡 커버해서 올렸었어요.
네. 어, 진짜요?
보셨어요?
아니, 아니요.
솜씨방에 있습니다. 아, 민망하네.
아, 정말요? 어, 제가 볼게요. 아니, 아니, 볼게요. 팬카페 소리소정이죠, 이제?
네.
아. 소리소정에. 오빠 얘기 안 해요. <laughs> 부끄러워, 부끄러워. 네, 부끄러워.
소정님이 그걸 리트윗할 줄 몰랐어요.
뭐 어떤 거요?
아, 제가 계정이 두 개인데.
네.
그 아세요?
어, 네, 네. 트위터? 어. 아니, 보고 예쁜 거는 리트윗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
아무에게 말은 안
안 한 건데 알게 되어 버렸네요, 제가. 아, 커피 마시고 싶었는데 너무 잘 됐다.
아까 주려고 했는데 사진 찍어갖고.
아, 전에 전에 원래 사서 갈까 하다가 늘어난 지 얼마 안 됐.
아, 내가 줬어야 됐는데. 아,
아, 아니야. 지금도 시원하던데요?
아 집에서 오늘 고기 구워 먹어요.
어, 그니까요. 감사해요. 소, 비싼 소고기를.
어, 소고기는 누가 얘기했지?
여기 언니가.
언니가 먹어.
조심하세요, 여러분.
네, 일자로 가고 있어요.
일일구 서서.
유치원 소풍 가는 것 같은데.
가볼게요.
애기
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셀카라고 찍어주면 안 돼요? 사진?
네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사진 사진.
매니저님 고생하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우리 가수 이게 메인 서비스.
아이,
안녕.
안녕하세요.
조심히 가요.
잘 가요.
점심 먹어요, 점심.
네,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. 안녕.